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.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 한 주간도 힘쓰고 애쓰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인내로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리고 복주심을 경험했습니다. 이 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성찰하기를 원합니다. 우리는 인내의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복을 받기 위해 인내했는지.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인내하지 못했던 영역들을 돌아보며 인내했던 영역들을 성찰하며 이 밤도 인내의 사람이 되십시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이 밤 우리가 인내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. 아브라함의 꿈과 소망은 번성함과 복을 받는 삶이 아니었습니다. 그의 꿈과 소망은 하나님과 함께 걸어내는 것, 인내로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. 이 밤 우리의 꿈이 번성함과 복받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꿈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밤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수고하고 애썼다 말씀하시며 인내로 걸어가는 우리 손 붙잡고 걸어가 주시는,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걸어가 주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